하나님은 쓸 것을 예비해 두셨습니다. 창세기 22장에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번제물로 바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아브라함과 이삭이 모리아에 있는 산으로 올라가고 있었는데 이삭은 자신이 제물인 줄 모르고 번제할 어린 양이 어디 있느냐고 물었습니다. 아브라함은 이삭에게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고 대답해 주었습니다. 그러나 이삭을 제단에 올려놓고 칼을 들어 잡으려고 했을 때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멈추게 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은 뿔이 수풀에 걸려있는 숫양을 발견하였고 이삭을 대신하여 번제로 드렸습니다. 그리고는 그 땅 이름을 여호와 이레라고 했는데 하나님이 준비하셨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바치라고 했지만 이미 제물로 드릴 양을 준비해 두셨습니다. 우리도 아브라함과 같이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신다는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지금 우리에게 무엇이 필요한지를 잘 아십니다. 그리고 쓸 것을 예비해 두셨습니다. 출애굽기 16장에는 하나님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광야에서 먹고 살 수 있도록 매일 만나를 내려주시기 시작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그날 먹을 양만큼 가져가라고 하셨지만 어떤 사람들은 다음날 먹을 것까지 많이 가져갔습니다. 그렇지만 다음날이 되면 전날에 가져다 놓은 것은 벌레가 생기고 냄새가 나서 먹을 수가 없었습니다. 욕심을 부리거나 혹시 다음날 만나가 없을까봐 불안해서 많이 가져다 놓아도 아무 소용이 없었습니다. 하나님이 신실하게 다음날도 예비하신 만나를 주실 것을 믿는 사람들은 욕심을 부릴 필요도 없었고 불안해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광야에서 40년을 살았던 이스라엘 사람들은 만나를 통해 하나님이 매일 필요한 것을 예비하시고 주시는 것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신실하셔서 우리의 모든 필요를 아시고 채워주십니다.